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2015 KT U리그 왕중왕전이 오늘부터 펼쳐집니다. 이더설 위원 모시고 자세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32강전입니다. 무려 3주를 기다린 왕중왕전이에요. 오늘 저희가 보내드릴 경기 12시 경기죠. 건국대학교 용인대학교 경기입니다.
Deep into a dying day, I took a step outside an innocent heart, prepared to hate me for when I may. This night will hurt you like never before. Old love, stay die hard. Old lies, they die harder.
대학교 공문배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힘드셨어요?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저희가 지금 정욱 시즌을 우승까지 하고 오느라고 지금 체력적으로 조금 부담이 됐고 용인대 선수들이 준비를 많이 해서 우리 팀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건대 선수도 많이 준비하셨을 거 아닙니까?
추가골이 조금 터졌으면은 조금 쉽게 갔을 텐데 추가골이 좀 안 터져갖고 끝까지 좀 힘든 게임 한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전은 뭐 탐색전이라고 치고 후반전에는 주도권을 완전히 잡고 건국대가 이제 경기를 운영을 했단 말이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이 터지지 않았어요. 이유가 뭘까요?
네. 그러니까 집중력인 것 같아요.
아하.
뭐 찬스는 내가 봐도 굉장히 좀 좋은 찬스가 많이 났는데 한 번만 더 집중력을 발휘했으면은 좀 쉽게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추가골이 좀 안 터진 것 같습니다.
많이 났어요. 네. 연장전은 경기를 잘 풀었다고 생각합니다. 연장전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사실 그 전반전에는 좀 힘 있는 선수들을 넣고 이제 후반전부터는 좀 기술 있는 선수를 좀 넣어갖고 그렇게 작전을 좀 했습니다.
네. 종아리 선수 좀 일찍 뺐어요. 배경이 뭔지 좀 궁금한데요.
그러니까 전반전에는 금방 말했듯이 힘 있는 선수를 좀 상대팀도 힘이 있고 우리가 기술 축구를 해도 상대팀이 힘이 있으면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그 후반전에 이제 전반전에 힘 있는 선수랑 후반전에 기술 있는 선수 조합을 해서 그래도 게임은 좀 잘 했던 것 같아요.
네.
예.
자, 16강 진출을 하셨어요. 아, 오늘 경기 좀 부족했던 좀 보완을 좀 해서 16강 준비하셔야 될 텐데 16강 데뷔하시는 각오 좀 부탁드립니다.
그냥 오늘 부족했던 점을 잘 보완해서 또 중앙대나 한남대나 굉장히 좋은 팀인데 일단 우리 팀부터 정비를 잘해서 거기에 16강에 좀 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건국대 성적이 워낙 좋았고 또 강팀으로 또 많이 알고 있고 수도권 B리그에서 또 최강으로서의 면모를 계속 다져왔기 때문에 또 팬들도 많이 찾아주셨어요. 팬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 건대 이렇게 축구를 그 굉장히 많이 봐주시고 그 축구가 또 잘한다고 많이 얘기해 줘서 너무 고맙고 저희 전화 선수들이나 또 그 보답을 충분히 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할 겁니다.
16강 이상 올라가셔서 건대 동문들, 건대를 많이 응원해주시는 팬들께 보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결승골의 주인공이죠. 최영준 선수 한번 만나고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고생하셨습니다. 네, 가까이 좀 오시고요.
네.
승리하신 기분 소감 여쭈고 보고 다음 질문 해야죠.
네. 아, 힘든 경기였는데요. 승리해서 너무 기쁘고요.
네.
형들이랑 다 열심히 뛰어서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 힘들었을까요?
저희가 전국 체전도 있었고요. 이게 체전 우승했는데요.
네.
그 끝나고도 휴식도 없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왕중왕전 들어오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왕중왕전 일정이 솔직히 수월한 건 아니에요. 계속 빡빡하게 이어지고 있어요. 아, 건국대학교를 응원하시는 많은 팬들이 좀 걱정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 어떻게 준비를 하실 생각인지 궁금한데요.
저희 학교가 이제 워낙 명문대학이니까요.
그렇죠.
저희 건국대학교 다운 축구 보여주도록 하루하루 매 게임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골 넣었을 때 기분이 정말 궁금해요. 결승골이란 말이죠. 그것도 연장전에 들어가서 연장 시작하자마자 아, 그때 머리로 이제 골을 넣었는데 머리가 시원했나요?
네. 네.
기분이 어땠나요?
근데 골은 이제 누구나 다 골 넣으면 다 신기한 것 같아요. 다 기분이 묘한 기분이 드는데요.
네.
축구하는 사람들은 다 골 넣는 기분에 그 맛으로 축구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기분 좋았습니다.
16강전에서도 골을 넣으셔야죠. 16강 준비하는 각오 궁금한데요.
또 이제 이틀 뒤에 또 게임인데요.
네.
이제 몸 관리 잘해서 이제 형들이랑 다 같이, 형들이 이제 마지막 때니까 꼭 열심히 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16강전에서도 꼭 골을 넣는 최영진 선수의 모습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다솔 위원 모시고 오늘 첫 번째 경기 한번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건국대학교가 공부배 감독도 인정한 것처럼 체력적인 문제 뭐 여러 가지 드러내면서 좀 어렵게 어렵게 경기를 치렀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죠. 뭐 선수들도 전국체전 때문에 거의 뭐 쉬지도 못하고 수업 들어가고 뭐 훈련하고 이러느라 쉬지를 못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이틀 뒤에 게임이기 때문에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16강전부터는 또 다른 모습, 또 우승 후보다운 모습을 좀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용인대는 경기를 잘 치렀습니다만 어쨌든 경기를 좀 패하게 됐고 지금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 중앙대와 이제 한남대의 경기죠. 이 경기의 승자가 이제 경기를 건국대와 만나게 되는데 어떻게 예상하는지 좀 궁금한데요, 이다솔 위원은.
글쎄요, 한남대학교는 박정민 선수가 이 권역리그에서 엄청난 골을 좀 터뜨렸던 선수인데 글쎄요, 이 예상을 하기는 쉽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어떤 팀이 올라오든 건국대학교로서도 쉽지 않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16강 경기 또 어떻게 펼쳐질지 또 궁금하고 또 오후 4시에 있을 또 경기도 이다솔 위원과 함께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잠시 후에 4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의 이다솔 위원, 저는 캐스터 김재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When I think about my life, I wonder if I will survive to live to see 25, or will I just fall? Like all my friends, they just keep dying. People around me always crying. In this place that I like to call my home, where not everybody knows that everybody goes to a better place. And not everybody knows that everybody could be living their last day. But the hard times will come, and we'll keep moving on. We're moving up. Keep moving.